자, 태풍 타파가 오는 주말이어서 바깥에 스산합니다. 지난주까지만 해도 반팔을 입었었는데 이제 집안에서도 선선함이 느껴지네요. 그래서 오늘 처음으로 난로를 떼어봤습니다. 훈훈함이 느껴지세요? 자, 이 정도에서 벌써 뜨거운 열기가 느껴집니다. 자, 지난번 동영상에도 있었지만 천장에 단 팬을 이제 겨울 모드 역방향으로 돌리고 있어요. 여기 난로에서 만들어진 열기가 이 천장에 차는데 역방향으로 도는 저 팬이 위에 올라가 있는 공기를 크게 돌려갖고 밑으로 내려주는 역할을 합니다. 작년 겨울에 썼던 난로지만 처음에 이 난로를 사용할 때는 이 중간 연통, 이렇게 수직으로 바로 위로 올라간 연통이면 가장 이상적인 거거든요. 속에 그을음이나 이런 것들이 덜 생긴다고 하지만 그래도 저 속에 생겨 있을 그을음, 여러 가지 찌꺼기 이런 것들을 처음에 태워준다는 측면에서 좀 불문을 확 열고서 난로를 처음에 이렇게 화끈하게 피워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연통을 깨끗하게 청소한다는 효과도 있죠. 자, 한번 활활 타는 난로 불빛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
쳐다보고 있으면 넋이 나가죠. 이 불빛이. 어항 속 들여다보는 거하고 이렇게 난로 불빛 들여다보는 거하고 참 일맥상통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시간 가는지를 모르겠어요. 아무 생각이 없어지고. 자, 이거를 불구멍을 좀 나가는 불구멍을 조절을 하면, 자, 어떠세요? 불꽃의 움직임이 변했죠? 느려져요. 네, 이렇게 되면 이제 좀 천천히 타는 겁니다. 자, 요 핸들, 요거를 여기에서, 예, 보세요. 맹렬하게 타죠. 요거를 이렇게 불구멍을 확 줄이면, 공기 배출 구멍을 확 줄이면 불꽃이 유연해진 게 느껴집니다. 이렇게 되면 이 열기가 저 연통 위로 별로 못 빠져나가고 이 난로 주변으로 이제 발산되기 시작합니다. 굉장히 많은 열이 배출이 되죠. 자, 좀 더 감상해 보시죠.